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인간극장 하나뿐인 내 사랑 오 부가 토요일 열 시 삼십 분에 방송되는 것으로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방송국 사정으로 인해서 인간극장 하나뿐인 내 사랑 마지막 회 오 부가 일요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으로 연기되었다. 일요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으로 재편성되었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성민 씨를 지키기 위한 요안나 씨의 이 수고로움, 또 즐거움, 유쾌함, 또 정성, 사랑 이런 것처럼 하나뿐인 내 사랑 방송을 보기 위한 우리 아리스 팬들의 노력, 노력 또한 아주 이 애틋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삼 회도 한번 결방되고 목요일 날로 연기되었는데 마지막 오 회도 또 한번 결방되면서 일요일 오전 삼십 분으로 연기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뿐인 내 사랑 마지막 회 결론을 꼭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요안나 씨와 어머님 두 분이 김해 아리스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아리스가 주인공인 하나뿐인 내 사랑 마지막 회 꼭 보셔야 되겠고요. 마지막 회 안 보면 정말 찜찜하죠. 마지막 회 대감동의 내용 꼭 봐야 되겠는데요. 본방이 일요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입니다. 그래서 시간 되시는 분들은 본방 사수 하시고요. 그런데 일요일에는 이제 이 교회도 가시고 또 김해 아리스인 주인공인 요안나님과 또 어머님이 또 성당도 가시니까 또 교회도 가시고 성당도 가시고 또 이제 어떤 일이 있거나 뭐 그럴 때에 또 외출을 또 주말에 하셔야 되는데요. 그래서 본방 일요일 아홉 시 삼십 분에 본방을 보시고 여러 이유로 본방을 보지 못할 때에는 제가 오후에 다시 보기 링크를 또 올려드릴 테니까 또 편안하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녁에는 제가 어머님인 김인애, 김해 아리스님이십니다. 김인애. 이름이 참 좋습니다. 인애. 그래서 인애 그러면 인자하고 또 사랑스러운 이런 느낌의 한자어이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녁에는 제가 이 어머님이신 김인애님과 인터뷰를 해서 제가 방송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하나뿐인 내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면요, 참 이 성민 씨를 향한 그 요안나님의 이 사랑인데요. 처음에는 이제 이 요안나님이 아주 튼튼하고 건강하고 씩씩하면서 마치 천하무적인 것처럼 그렇게 이 나 캐릭터가 그려지면서 이 성민 씨를 향한 아주 이 지극정성의 애틋한 사랑 이렇게 나와서 그 부분이 공감이 되었죠. 그런데 중반 이후에 이 요안나님도 삼 년 전에 유방암 판정받고 수술하고 또 몸도 약한 이런 모습을 보여주니까, 아, 이게 우리 마음을 더 솔깃하게 하면서 짠하게 하는, 어, 이런 컨셉으로 가고 있어서 그 부분이 참 마음이 안타깝기도 하면서, 그래서, 그래서 더욱, 아, 요안나님의 이 남편을 향한 사랑이 정말 대단하다라는 것이었죠. 그리고 많은 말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제 마음에 가장 남아있는 것은요, 사 회 때 나온 이 요안나님의 어록이었습니다. 뭐냐면, 나는 아픈 남편을 데리고 사는 아내가 되기로 했다. 아, 이런 것 정말 아주 감동적이죠. 진짜 감동은 어떤 감정일까요? 막 폭포처럼 막 쏟아지고 또 막 천둥처럼 막 울리는 이런 말은 웅변 같아서 너무 외적인 것에 이제 많이 치중되어 있으니까 진짜 감동이라 라고 말할 수는 없고 그냥 환호성, 야 대단하다 뭐 이런 정도일 텐데요. 진짜 감동은요, 그냥 잔잔하고 은은한 그 속에 엄청난 거에 들어있는 건데, 그게 바로 이 요안나님이 사회에서 말한 나는 아픈 남편을 데리고 살, 사는 아내가 되기로 했다라는 이런 말이 되어지죠. 그래서 요안나님의 이런 이야기가 마치 이제 김호중 가수를 응원하는 우리와도 처지가 비슷해서 제가 남편은 가수, 요안나님은 팬, 이런 은유라고, 이런 비유라고 또는 우화라고 뭐 보셔도 관계는 없습니다. 이해하기 쉬, 이해하기 쉽게 생각하시면 되니까요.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래서 우리도 마치 이제 주변 사람들이 요안나님에게 남편이 이렇게 이제 어려움에 빠져서 너도 새 삶을 찾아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 들었던 것처럼, 또 우리도 아, 이제는 그만 응원해. 너 이제 그 뭐 응원할 필요가 있어? 또는 다른 가수 응원해. 뭐 이런 말들이 많이 있지 않고 있었고, 또 세상 풍조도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도 역시 우리는 한 가수를 응원하기로 했다. 내 가수를 응원하기로 했다. 우리 가수를 끝까지 응원하기로 했다. 어려움 당한 가수를 지키기로 했다.
이런 마음을 품게 해주고, 또 그런 마음이 또 좋은 마음이다, 신의가 있는 마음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해줘서 그 요안나님의 일 회서부터 사 회까지의 그 많은 어록 중에서 탑, 바로 나는 아픈 남편을 데리고 사는 아내가 되기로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아마 오 회가 나왔어도 이 말이 탑이지 않을까, 베스트 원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인간극장 토요일 열 시 삼십 분 오 회 방송이 일요일 오전 삼십 분으로 연기되었다는 것, 재편성되었다는 것 알려드리면서 요안나님의 어록 중에서 베스트 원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